여러분, 빅토르 위고가 쓴 레미제라블이라는 소설을 잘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주인공 장발장은 빵 한 조각을 훔쳐먹고 십구 년이라는 긴 세월을 감옥에서 살게 됩니다. 그는 감옥에서 출소한 후에 원망과 불평 가득한 세상으로 나오지만 많은 사람들은 장발장이 죄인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사람 취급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이 장발장을 따뜻하게 맞이해 줍니다. 그 사람 이름은 미리엘 주교님입니다. 그는 장발장을 초대해서 음식을 만들어 주고 장발장을 하룻밤 재워줍니다. 그런데 장발장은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훔쳐서 도망을 가서 경찰관에게 붙잡혀서 다시 미리엘 주교님한테 찾아옵니다. 그때 미리엘 주교님은 경찰관에게 장발장이 훔친 물건들이 미리엘 주교님이 선물로 준 것이라고 말을 하고 변호해 줍니다. 그리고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미리엘 주교님은 장발장에게 값비싼 은채대까지 선물합니다. 그 은혜 앞에서 장발장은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나는 다시는 죄인이 아니다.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후에 장발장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따라 과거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장발장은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사랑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장발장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쳐난다는 저번 주 사도 바울의 가르침대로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좋은 예화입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옛 시대 인류의 대표 아담의 죄와 죽음에 유전된 사람들이 새 시대 왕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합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는 죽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 가운데서 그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된 우리는 모두 세례를 받을 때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 알지 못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죽음을 죽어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우리는 부활에 있어서도 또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죽은 사람은 이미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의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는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본문 일 절로 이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죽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 가운데서 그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로마서 오 장에서 죄가 많을수록 하나님 은혜는 더 풍성하다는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그 말을 잘못 이해하고 오해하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가르치는 그 사람들은 은혜를 잘못 이해하고 오해해서 바울 사도에게 아, 그럼 죄를 더 지으면 은혜도 더 많이 받겠네 라고 질문을 합니다. 실제로 어떤 목사님이 겪었던 간증 이야기입니다. 자신은 모태신앙이고 신앙이 미지근했는데 어떤 동료 목사는 과거에 방탕하게 살다가 구원의 은혜를 받고 변화되어 뜨겁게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부러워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나도 한 번쯤 그렇게 무너졌다가 돌아오면 더 뜨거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바울은 본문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시 죄 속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다시 정리해 봅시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의와 거룩함의 길을 따라 살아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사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넘친다는 말의 의미는 자기 죄를 깊이 깨닫고 뉘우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받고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를 한번 적용해 봅시다. 사도 바울은 과거에 교회를 핍박하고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동조한 사람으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을 잔인하게 감옥에 집어넣었던 악한 죄를 지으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사도 바울은 자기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고 용서받는 큰 은혜를 받고 자기 죄를 철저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더 이상 자기 뜻과 욕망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은혜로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쓰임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은 사도 바울이 다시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집어넣는 죄를 다시 지을 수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럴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죄에 대해서 이미 죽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죄와 자기 자랑, 세상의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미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죄에 대해 죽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성령님의 인도로 매일 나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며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돈 자랑, 명예 자랑, 권력 자랑, 자기 자랑 같은 것을 더 이상 옛사람의 모습을 보이지 말고 십자가에 옛사람을 못 박아 죽이며 살아야 합니다. 셋째는 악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제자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잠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아직도 이기적인 내 뜻과 욕망을 따라 죄의 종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계십니까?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바울 사도는 죄에 대해 죽는 것을 세례에 대해 연결시킵니다. 본문 삼 절로 칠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된 우리는 모두 세례를 받을 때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그의 죽으심과 같은 죽음을 죽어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우리는 부활에 있어서도 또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죽은 사람은 이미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본문 삼 절에서 예수님과 하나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죽은 것을 기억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세례받을 때 물속으로 들어갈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연합한 것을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본문 사 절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 무덤에 묻혔는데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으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는 은혜의 새 생명으로 살게 되었다고 가르쳐 줍니다. 계속해서 본문 오 절에서는 바울 사도는 예수님의 죽으심에 연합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고 연합을 이룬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줍니다. 사실 본문 삼 절로 오 절 본문 말씀을 묵상해 보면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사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해보다 더 밝은 예수님의 부활의 광채를 보고 그만 눈이 멀어서 삼 일 동안 눈먼 사람처럼 됩니다. 그때 사울은 아나니아로부터 안수 기도를 통해서 죄를 회개하고 물세례를 받은 동시에 성령 세례를 받고 죄로 죽었던 그가 다시 영적으로 살아난 경험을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사실 물세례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죽고 부활과 함께 새 생명으로 살며 예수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제자로 살겠다고 다짐한 내적인 변화를 외적으로 공동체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례는 외적인 물세례보다 성령으로 거듭난 내적으로 변화된 것이 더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 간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서른일곱 살 때까지 내 뜻과 욕망대로 살며 악한 사단의 죄와 죽음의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강원도 예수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구원받으며 성령으로 거듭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제가 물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된 한 사건이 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지 않고 기도도 할 줄을 모르는 상태에서 예수원 목요일 은사 예배에 참석했는데 결혼을 앞둔 한 자매가 어렸을 때 의붓 아버지에게 성적인 상처를 받아서 결혼하는 것이 참으로 부담된다고 기도를 부탁해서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저는 갑자기 그 자매가 불쌍해서 기도도 잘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그 의붓 아버지가 지은 죄가 제 죄인 것처럼 느껴지며 저는 그 자매를 위해서 한없는 눈물을 흘리며 그 자매를 치유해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제 눈앞에 십자가에 못 박혀 가시관을 쓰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며 저의 과거에 지은 죄들이 한 장면씩 한 장면씩 마치 스크린이 지나가듯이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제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시관을 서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을 깨닫고 한없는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흘리며 눈물과 콧물이 범벅이 되어서 저는 울고 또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 후에 저는 대천덕 신부님의 인도로 침례를 받고 옛사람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고 부활한 예수님의 새 생명에 참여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예수님 뜻에 순종하며 살겠다고 헌신하였습니다. 그 후에 저는 개인적으로 조그마한 방에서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구약에 나오는 사람들의 죄와 신약에 나오는 사람들의 죄가 모두 제가 지은 것이고 제 안에 있는 죄인 줄 알고 눈물을 흘리고 또 흘리며 혼자서 뒹굴고 또 뒹굴면서 저의 죄를 뉘우치고 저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지 않고 살 때 끊지 못했던 술, 담배, 욕설, 폭력 같은 많은 죄들이 저는 뉘우치고 한꺼번에 그것들을 고치는 그런 은혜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저의 내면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더 이상 죄와 죽음이 저의 왕노릇 하지 못하며 죄에서 자유하게 되고 죄에서 해방되는 그런 큰 기쁨을 받아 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서 죄에 대해서 예민해지고 죄와 싸우며 사랑하는 주님 뜻에 순종하며 살려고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아서 지금도 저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죄와 싸우며 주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사용받는 큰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잠깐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세례받을 때 이기적인 옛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죽고 예수님 부활과 함께 새 사람으로 살며 예수님 뜻에 순종하는 제자로 살겠다고 다짐한 맹세를 따라 살고 있는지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자, 우리 다시 본문을 살펴봅시다. 본문 육 절로 칠 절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 옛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써 악한 사단의 죄의 노예에서 자유하게 되었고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다고 설명해 줍니다. 예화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노예 제도가 폐지되었을 때 법적으로 흑인들은 자유인이 되었지만 많은 흑인들이 여전히 백인 옛주인의 집에서 일하며 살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흑인들은 자유인이 됐다는 걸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신분이 바뀐 줄을 모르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여러분 중에 죄에서 자유하게 된 것을 모르고 죄의 종으로 살고 계시는 분 있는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위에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셔서 죽으시고 죄의 종로로 하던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해방시켜 주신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갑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지 않으려면 나쁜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 죄의 종이 되게 하는 나쁜 습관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게으름, 나태함, 술, 음란말, 도박, 스마트폰 중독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특히 스마트폰이 중독이 된 사람들은 지금 당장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십오 분 이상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주님과 친밀한 교제하며 성령 충만함을 받고 주님 뜻에 순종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죄는 멀어지고 거룩한 성령의 열매가 여러분 안에 맺혀서 여러분의 삶을 풍성하게 한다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문 팔 절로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 육 절 칠 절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된 것을 설명한 후에 이제 본문 팔 절로 구 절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고 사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침을 예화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삶을 회고해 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은 죄를 뉘우치기 전에 옛사람과 죄를 뉘우치고 회심한 사람으로 두 개의 연속적인 삶을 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세례로 예수님과 연합되었고 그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으며 죄의 형벌을 다 받고 끝이 나버렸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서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새로운 생명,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마땅히 받아야 할 사법적 죽음은 끝나버리고 새로운 생명이 부활과 더불어 시작된 것을 가르쳐줍니다. 자, 바울 사도는 본문 십 절에서 예수님은 단 한 분으로 희생제물의 피의 제사를 드림으로 구약의 제사를 완성하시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것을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문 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세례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되었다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로 믿고 살으라고 다시 한번 권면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로 연합해서 새 생명으로 살아된 것을 잊지 맙시다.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 된 것을 꼭 잊지 말고 기억합시다. 저와 여러분은 거룩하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날마다 죄의 종노릇 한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의의 종으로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